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Perfect Popcorn. 영화관에서 팝콘을 만들어 볼 거예요. 구독! 팝콘 하나 주세요. 소금인가? 맛이 정해지는군요. 일단 기름을 잘 두르고 옥수수 알을 넣어준 다음 맛을 고를 수 있군요. 짭짤한 것도 기본으로 맛있지. 소금을 굉장히 많이 뿌려야 하는군요. <laughs> 맛을 정해줬다면 이제 튀기면 되나요? 오, 뚜껑이 닫혀있으니까 팝팝! 튀어오를 때 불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오, 넘치기 시작했어. 이 정도면 됐나? 튀겨진 팝콘을 통에 넣어주면 다 됐습니다. 팝콘! <laughs> 별 세 개 받았어. 기본 팝콘이니까 이 정도는 만들 수 있죠. 게임 방법 확인. 좋아하신다. 브이아이피 손님은 어떤 걸 주문했을까요? 엠앤엠 <laughs> 넣어달라고요? <laughs> 일단 똑같이 기름 두르고 옥수수 콘을 넣어야겠죠? 맛은 <laughs> 엠앤엠! 이 색깔 초콜릿을 그대로 넣어줍니다. 맛이 어떠려나? 그리고 단짠단짠 <laughs> 소금도 뿌려주고 소금을 왕창 <laughs> 뿌려줬다면 이제 아, 저어주는구나. 이 젓는다고 섞이지 않는데요? 색깔만 다 빠지는 거 아니야? 괜찮을까요? 뚜껑을 덮고 팝콘을 튀겨봅시다. 우와! 색깔별로 나오니까 꼭 인사이드아웃 감정구슬 팝콘 같아요. 엄청 예쁜데? 맛도 달콤하겠지? 이 정도면 됐다. 팝콘통에 담아서. 아, 예뻐라. 완성이에요. 마음에 드셨나요? 성공입니다. 새로운 아이템이 열렸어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이번엔 어떤 맛일까요? 오, 초콜릿 맛이랑 sprinkle을 뿌려달래요. 그렇다면 또다시 팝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콜릿 맛이라고 했으니까 아, 아까 새로 얻은 도구로 초콜릿을 자를 수 있군요. 잘라진 초콜릿을 넣어주고 마시멜로우도 넣어볼까요? 우와! <laughs> 이게 팝콘으로 만들어진다고? 잘 저어줍시다. 분명 맛있는 것만 들어갔으니까 달콤한 <laughs> 팝콘이 완성되겠죠? 뚜껑을 닫고 튀깁시다. 오, 마시멜로우도 색깔이 예쁘네요. 벚꽃 같아. 마구마구 튀겨줍니다.
냄비에 가득 차면 팝콘통에 옮겨 담아줘요. 오, <laughs> 솜사탕 같다. 맞다, 토핑도 뿌려야 된댔죠? Sprinkle도 뿌려주니까 <laughs> 팝콘 같지가 않은데? 달콤할 거예요. 어떠신가요? 별 세 개다. 팝콘 박스 사이즈도 선택할 수 있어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어, 마시멜로 넣어달라고 하네. 뭐 인기 있는 <laughs> 맛이었군요. 기름을 두르고 옥수수 알을 넣어줍니다. 맛은 초코 맛인가? 초코칩이 있었는데 일단 초콜릿을 잘라줍니다. 아까 손님이랑 똑같이 만들어야 하나? 넣어주고 보니까 토핑이었어요. 괜찮아, 맛있을 거야. 마시멜로우도 넣어드립니다. 한 봉지 다 넣어주고. 아, 이거 섞어주는 거 <laughs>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좀 녹게라도 만들어주지. 어쨌든 재료를 잘 저어두고 뚜껑을 닫고 팝콘을 튀겨봅시다. 이게 초콜릿이 녹으면서 초코도 입혀지나봐요. 마구 부풀어 오르고 있어. 좋아! 넘친다! 팝콘을 만들었다면 미디움 사이즈로 컵을 바꿔주고 담아줍니다. <laughs> 떨어지는 건 아깝다. 토핑은 초코칩을 뿌려달라고 했죠? 초코칩을 듬뿍 뿌려서 드리겠습니다. 다들 달콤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어, 이번엔 뭘 부술 수 있나 본데? 안녕히 가세요. 초코칩이랑 엠앤엠이요? 오, 맛이 쿠키 맛이야. 그럼 쿠키를 부숴서 넣는 걸까요? 똑같이 옥수수 알을 넣어주고 쿠키는 어 비스킷 여기 있다. 비스킷을 어, 크러쉬! 어 뭐야, 비스킷이 없어졌는데요? <laughs> 가루도 없잖아. <laughs> 뭘 넣어주긴 한 걸까요? <laughs> 투명해졌어. 그래도 괜찮겠지? 엠앤엠도 넣어줄까요? 그리고 튀기는 겁니다. 어, 아직 튀기기 전에 섞어야 하는구나. 튀기기 시작할 거예요. 오, 예쁘다. 확실히 엠앤엠이 색깔이 예쁘니까 알록달록하게 잘 튀겨지네요. 쿠키 맛이라니 맛이 기대됩니다. 통에 잘 넣어주고. 아, 엠앤엠 맛이 아니라 토핑이었구나. 또 뿌려드리면 되죠. 토핑으로도 엠앤엠을 뿌려드립니다. <laughs> 굉장하다. <laughs> 엄청난 팝콘이 완성됐어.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옥수수가 열렸다고요? 안녕히 가세요. 치즈일까요? 버터구나. 버터맛 팝콘.
옥수수를 <laughs> 재배해서 알을 분리해줍니다. 옥수수 알을 넣어야 팝콘이 되겠죠? 버터를 선택해주면, 아, 버터를 잘라 넣어주는구나. 버터 맛도 기본이지. 버터가 녹을 때까지 잘 저어줍니다. 하지만 녹지 않아요. <laughs> 바로 튀겨줄 거예요. 팝팝! 팝콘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튀어오르면 고소한 냄새도 나고 너무 재밌죠? 어, 넘친다! <laughs> 타지 않게 잘 튀겨준 다음 통에 담아주면 버터맛 팝콘 완성! 마음에 드셨나요? 별 세 개! 어, 푹이 열렸어. <laughs> 설마 이 팝콘에도 저런 걸 넣을 수 있을까요? 어, 이상한 말을 하는데요? 리벤지! 복수를 할 수 있다고요? 어, 이번엔 팝콘이 아니라 그릴콘이에요. 옥수수 구워주는구나. 옥수수 맛있지. 구운 옥수수라니. 먹고 싶어요. <laughs> 이만큼 구워주는 게 아닌가? 구운 옥수수에 후추를 뿌리는 걸까요? 블랙페퍼 뿌려주면 촉촉 뿌려줬어요. 완성인가요? 복수하지 않고 맛있는 <laughs> 옥수수를 만들어드렸군요. 그릴 옥수수 나왔습니다. 어? 가져가는 건가? 오래 걸렸다. <laughs> 어서오세요. 브이아이피 손님이 찾아오셨군요. 오이를 넣고, 어, 이번엔 옥수수 알이네. 좋아, 맛은 치즈였어요. 치즈맛 팝콘. 아, 치즈를 갈아서 넣어주는구나. 오, <laughs> 재밌다. 치즈가 잘 스며들게 잘 섞어주고 튀겨볼 거예요. 오, 치즈가 묻어나는구나. 색깔도 살짝씩 다 다르니까 뭔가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라지 통에 담아주면 토핑이 남았군요. 초코칩 뿌려달래요. 당연히 뿌려드리죠. 치즈 맛의 초코칩이라 잘 어울릴까요? 손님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손님이었으니까. 으아! <laughs> 결국 벌레까지 열리는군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수박맛 팝콘이라고요? 하지만 제가 벌레를 열었기 때문에 넣어볼 겁니다. <laughs> 옥수수 알을 먼저 넣어주고 알을 다 분리해야 끝나는군요. 여기 됐다. 그리고 맛은 응가 맛으로 하겠어요. <laughs> 아, 저렇게 들어가면 그냥 토핑 같은 걸 <laughs> 이걸 섞어준다고? <laughs> 섞이긴 할까요? 만드는 저도 으 싫은데.
일단 튀겨줍니다. 어, 튀기니까 전혀 티가 안 나는데요? 초코맛 같기도 하고 색깔은 뭐 그렇습니다. 괜찮을까? 일단 <laughs> 어, 넘친다 넘쳐. 미디움 박스에 넣어주면 어, 이상한 냄새가 나지만 응아만 <laughs> 팝콘이 완성됐어요. 왜 별을 두 개나 주는 건데? <laughs> 두 개까지는 안 줘도 됩니다. 설마 진짜 먹을 거야? <laughs> 어, 생선도 열렸다. 죄송해요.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걸 만들어달라는 거죠? 저희 팝콘은 <laughs> 뭐가 잘 나갔을까? 엠앤엠이 제일 많이 만든 것 같은데. 일단 옥수수를 넣고 어떤 맛으로 해보지? 안 해봤던 캔디를 하겠습니다. 달콤한 사탕도 만들어보고 싶었어. 제가 처음 파는 거지만 분명 잘 나갔을 거예요. <laughs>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할 수 없다. 엠앤엠 넣어줘야지. 이게 요즘 인사이드아웃 열풍으로 감정구슬처럼 생겨서 잘 나간답니다. 잘 저어줍시다. 튀기면 정말 예쁘다고요. 여러가지 감정구슬처럼 알록달록 예쁜 색깔로 팝콘이 만들어져요. 통에 담아주면 감정구슬 팝콘이 완성됐어요. 이게 요즘 인기라고요. 팬이 열렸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어, 복수의 시간입니다. 이번엔 꼭 <laughs> 광고를 보고라도 다른 맛을 넣어줄 거야. 기름을 두르고 옥수수 알을 분리해줍니다. 그리고 맛은 아까 응가 맛은 만들어봤으니까 캐러멜을 넣어줄 거예요. 달콤한 캐러멜로 다른 재료를 숨길 겁니다. 캐러멜은 녹여서 넣어주는구나. 왠지 잘 섞일 것 같아. 그리고 음, 저는 생선 맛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팝콘의 생선이라니. <laughs> 어떤 맛일까요? 튀겨보자. 어때? 캐러멜 향도 나고 생선 향도 나겠죠? <laughs> 이게 무슨 조화일까요? 하지만 초록색과 캐러멜색의 팝콘이 튀겨지고 있어요. 미디엄 통에 담아주면 어, 냄새가 날듯 말듯 <laughs> 먹을 수 있나? 어, 별이 두 개예요. <laughs> 캐러멜 때문일까요? 드실 수 있다면 드셔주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오, 곰젤리. 궁금하니까 안 만들어 볼 수 없죠. 기름을 두르고 옥수수알, 우수수 넣어줍니다. 그리고 맛은 초콜릿. 초콜릿 맛을 좋아하시는군요. 다들 달콤한 걸 많이 찾네. 초콜릿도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 초코맛이 인기가 많나봐요. 달콤한 초코 팝콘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충분히 튀겨서 이번엔 튀어나가지 않게. 오, 하나 나갔어. <laughs> 라지로 담아주고 젤리 토핑은 어디 있나요? 어, 잠겨있잖아. 이 넣어줄 수가 없네. 이럴 수가. 그렇다면 벌레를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안 넣어봤던 벌레 토핑을 올려주면 왜 살아있는 거지? 어, 드디어 별을 하나도 못 받았습니다. 으, 괜찮을까요? 오, 역시 몸 드시는군요. <laughs> 팝콘을 던져버렸어. 죄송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